그러면서 돈을 벌고자 하면은 저한테 오라 그래. 내가 강의를 해주겠다고.
음.
무료로. 왜? 돈은 벌어본 사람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야.
그러니까 돈 버는 법에 대한 강의를 해, 해, 해주시나요?
그렇죠. 예.
어,
돈을 벌어본 사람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.
음, 음,
돈을 육십 대까지 돈을 못 벌어본 사람은 벌기
음.
당신이 재벌이 되는 그날까지 돈 버는 법 채널이 늘 함께 하겠습니다.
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.
그래서 그러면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그 네팔 여자랑 미얀마 여자랑 한국 여자랑 비교하면은 그 각자 가진 그 장단점이나 뭐 이런 것들이 특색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?
특성이라기보다는 일단은 한국은 너무나 잘 알고, 한국은 아시다시피 능력 없고 돈 없으면은 결혼 못 하잖아.
음, 예, 예, 그렇죠.
그리고 어 원래 이제 네팔 애들이 이천삼 년도에 한국에 가장 먼 처음에 왔어요.
예,
그 당시는 정으로 네팔 애들이 왔단 말입니다.
예,
근데 아무 나라나 잘못된 거는 빨리 전파가 되거든.
예, 예,
지금은 모르겠어요, 지금은.
예,
어. 근데 미얀마는 아직 그 국제 결혼이 일반화가 안 돼 있거든.
예,
미얀마는 정만 있으면은 삽니다.
예,
돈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미얀마는 아직은 그래, 아직은.
예. 그러니까 순수성을 가지고 있다. 그 네, 네팔은 어떻,
네, 네팔은 지금 굉장히 거기도 많이 나쁜 방향으로 바뀌었다는 거야.
어, 어, 어. 음, 음,
왜? 네팔 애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.
아, 그래요.
지금 결혼해가 들어온 게 그래도 한 몇만 쌍 될 거라고.
아,
그 사이에. 많이 들어오면은 이게 시장이 흐려지는 거라.
아.
순수성이 떨어집니다.
근데 그 미모 같은 건 어떻나요? 그 네팔이나 미얀마나 한국하고 서로 비교해 보면?
아니, 세계에서 한국 여자가 가장 이쁘다 그러잖아.
아, 그래요?
음.
<laughs>
어느 나라나 이쁜 사람이 있고, 뭐, 안 그런 사람도 있고 이렇죠.
예, 예, 예,
뭐, 얼굴이 전부 아니거든.
예,
살다 보면은, 그 뭐, 얼굴은 중요하지 않아.
예. 근데 뭐 네팔이나 미얀마나 다 불교니까 뭐 종교적으로 그렇게 큰 문제는 없겠네요.
음, 그, 미얀마를 잘못 아는데, 미얀마가 다 불교 아닙니다.
아, 그래요?
버마족하고 몬족, 이 사람들은 대부분 불교인데, 다른 데는 불교가 아니에요.
예, 예, 예.
우리 직원들은 캐도릭이잖아요.
아, 아, 그래요?
예.
어,
그거는 이슬람도 있고, 어, 그래요.
음, 음. 미얀마에?
예.
아,
근본적으로 아직 그 개방이 안 됐기 때문에 때가 덜 묻어든 거죠.
음. 근데 뭐 한국 사람은 못 견디는 뭐 특유의 뭐가 있다든지 뭐 이런 거는 없는 거죠? 네팔이나 미얀마나.
뭐 씻지를 않는다든가 <laughs> 뭐 이런 거라든가 그런 건 없는 거죠?
쉬고, 아니, 뭐, 어차피 더워서 안 씻을 수가 없는 거야.
예, 아, 아, 예, 아,
겨울에는 추워서 못 씻는 거고, 물이 없어서 못 씻는 건 있지만은, 물이 있으면은 어차피 더운데 안 씻고 이런 건 없어요.
아, 아. 그러니까 뭐 암내가 난다든가 뭐 이렇게 인종마다 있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뭐 국가마다 뭐 있는 특색, 뭐 이렇게 중국 여자들은 뭐 향신료를 너무 많이 뿌려서 음식을 하면은 한국 사람이 먹기 힘들다든가 뭐 그런 건 없나요?
음, 미얀마가 버마족들은 조금 기름 끼는 걸 많이 였는데, 기름을 음식에.
예, 예, 예,
어, 산에 있는 우리 직원들 같은 경우는 우리하고 비슷합니다.
어,
기름을 많이 안 넣어. 그리고 그 사람한테 뭐 냄새 있네.
음, 음,
그렇게 나는 사람도 있겠죠. 그런데 나는 그런 사람 못 봤어요.
음, 음. 아까 말한 그 해죽순이 보니까 이렇게 어, 티백 같은 건 아직 개발은 안 하신 모양이죠? 그냥 그 원물 자체를 물에다 넣고 끓여갖고 먹는 모양이죠?
티벳을, 예, 티백, 예, 티백, 티벳 해가지고, 어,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했었는데, 왜 티벳을 실패를 했느냐.
티백. 그러니까 홍차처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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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원래 티백용은 이렇게 어린 거, 일주 안 된 걸 이걸 가지고 해야 되는데, 원가 줄이려고 이게 잘, 좀 많이 성장한 걸 티백 만들다 보니까 잘 안 우러났단 말입니다.
예, 예, 음, 음, 음,
그래서 실패됐다고.
음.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원물을 받은 사람이 티백을 만들 때 그렇게 한 건가요?
다 아시죠?
아니면 어떻게 된 것을 실패한 건가요?
우리 거래처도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했었고, 근데 우리 거래처에서 판매를 잘 했는데, 다른 데서 다시 그 싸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원가가 싸야 될 거 아닙니까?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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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티백용 원가가 비싸거든.
아, 그래서 인식이 안 좋아졌다.
인식이 안 좋아졌죠.
아, 티백 인식이 안 좋아졌고, 그냥 원물을 이렇게 넣어서 주전자에 넣어서 이렇게 먹는 수요가 있고, 원료로 쓰는 수요가 있고, 파우치로 하는 수요가 있고, 음, 그렇군요.
예. 지금 화장품이 가장 인기를 끌고 있어요.
음, 음. 그 사장님, 그 앞으로의 그 계획이시라면은 어떤 게 있으셨겠어요? 뭐, 그러니까 앞으로는 어떻게 더 확장하고 싶다든가, 뭐, 앞으로의 꿈이라든가, 나아갈 방향이라든가.
일단 해죽순을 많이 먹으면은 건강이 좋아지거든.
음,
첫째, 이쁘지고, 피부가 탱글탱글하게 건강해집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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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혈색 좋아지고. 제가 몸무게 미얀마 가기 전하고 지금하고 원래 몸무게 한 육 킬로그램 내가 몸무게가 빠졌단 말입니다.
음, 예,
근데 혈색은 어, 어제도 시-, 어, 사장을 만나니까 아는 거래처에서 아이고, 아니 혈색이 좋냐 이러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몸무게는 빠졌단 말입니다.
예, 음, 음,
그런데 혈색이 좋잖아요.
음,
그 말은 이 해죽순을 먹음으로 해서 건강이 더 좋아진다는 거거든.
음,
내 건강검진도 다 동영상에 올려놨지만은 이 년마다 건강검진하고 다 내가 다 공개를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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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 건강검진 결과를. 그래서 앞으로 계획도 이제 계속 해죽순을 자꾸 이제 홍보를 하면서 그 많은 국민들이 해죽순을 많이 복용하고 국민들이 더 건강하기를 바라기 위해서 열심히 해죽순 전도를 해야죠.
음, 음. 음. 그리고 미얀마 사람들한테 경제적으로 도움도 좀 주시는 뭐 이런 보람도 있으신가요?
엄청나게 많죠. 우리 지역에 가면은 제가 신이라.
음. 또 미얀마 갈 때마다 한국 거 뭐 선물 같은 것도 많이 들고 가신다고.
왜 신이냐? 미얀마 갈 때 내가 학용품, 의류 다 들고 가잖아요.
음.
그래서 저는 대한항공을 못 타요. 대한항공은 이 물건을 많이 못 들고 가니까.
아, 그래요?
첫째, 너무 비싸고. 그래서 거쳐가는 비행기를 많이 탑니다.
사장님, 그 가정도 유복하시죠? 그, 그, 슬하에 그, 네, 네,
아, 저요? 우리 가족? 아, 우리 집사람 학교 교장 선생님이고, 우리 딸 그 티비엔의 피디고, 아들 뭐 작곡 열심히 하고, 가진 거 다 가진 사람이라.
네, 네, 어, 그렇죠.
예, 제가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.
어, 그러시네요.
예.
부럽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음, 그러면 뭐 꿈은 뭐 그냥 뭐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되고, 미얀마 사람들 생활에 도움이 되고, 그리고, 음, 자연인의 삶을 살고, 뭐 그런 거지. 뭐 크게 뭐 누구처럼 뭐 빌 게이츠나 뭐 워렌 버핏처럼 뭐 엄청난 뭐 billionaire가 되겠다 뭐 이런 꿈은 없으신 거죠?
돈을 그렇게, 저는 돈을
예,
삼십 대 후반에 돈을 백억 이상을 풀어본 사람이잖아요.
음, 네, 네,
그렇기 때문에 돈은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그냥 오는 거라.
네,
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는 원래는 정치를 해가지고 세상을 좀 바꾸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건 일단 내가 실패를 했잖아요.
네, 네,
그럼 내가 지금 바꿀 수 있는 거는 일단은 이 해죽순 사업이 나한테 딱 맞는 사업이니까 이 해죽순을 열심히 국민들한테 전파하고 대리점들 돈 많이 벌 수 있도록 내가 좀 지원해주고 이러면 자동적으로 내 꿈이 실현되는 거지.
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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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선거를 해가지고 정치를 해서 국민들한테 도움 주는 게 아니라 해죽순을 기점해가지고 국민 건강 회복하는데 도움 주면은 또 나름대로 보람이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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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저하고 관계 있는 대리점들 저를 만나가지고 돈을 벌었다 그래야 기분 좋을 거 아닙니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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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제가 꼭 그런 말 합니다. 저 주위에서 뭐 이렇게 할 때 절대 이 대리점을 하고자 할 때 돈 많이 투자하지 말고 물건 많이 가지고 가지 말고 팔 만큼만 가지고 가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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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이 해죽순을 하기 위해서 뭐 벌리지 마라.
음,
그냥 다른 거 하는데도 접목을 시키라.
음,
그렇게 해가지고 이걸 베이직으로 삼아가지고 시드머니를 만들면서 그냥 퍼져나가야지 처음에 가게 내가지고 거창하게 하지 마라.
음, 음,
제가 그렇게 꼭 이야기를 합니다.
음, 음,
그러면서 돈을 벌고자 하면은 저한테 오라 그래. 내가 강의를 해주겠다고.
음.
무료로. 왜? 돈은 벌어본 사람이 돈을 벌 수 있는 것.
그러니까 돈 버는 법에 대한 강의를 해, 해, 해주시나요?
그렇죠. 예.
어,
돈을 벌어본 사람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.
음, 음,
돈을 육십 대까지 돈을 못 벌어본 사람은 벌기 어렵다고 나는 보는 사람이라.
음, 음,
육십까지 돈을 못 벌어봤는데 언제 벌 겁니까?
음, 음. 근데 선생님, 그 맨 끝이 하고 싶은 말이 광고거든요. 근데 벌써 지금 다 하신 것 같은데.
예.
그래도 여튼 하고 싶은 말이 광고 짧게 그 썸, 그 압축해서 한번 해보시죠.
우리 그 해죽순을 사랑하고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오세요. 그러면 돈도 벌고 건강도 찾습니다. 사람이 욕심이 너무 많으면은 절대로 모든 걸 잃습니다. 욕심을 버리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모든 게 들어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구독.
좋아요.
구독, 좋아요.
부탁드려요.
큰 힘이 됩니다.